우리는 웹소설 팩토리!
웹소설 팩토리! 자, 이 부 우리 양복선 작가님은 어떻게 작가가 되었는지 너무 궁금한 게 많거든요. 웹소설 팩토리에서 어떤 엄마, 예, 그리고 강, 가장 지망생들과 공감대도 형성이 되고 좀 소통하기 편한?
그쵸.
어떻게 보면?
그쵸.
어.
제일 편하긴 하죠.
하지만 칠질,
팔질.
팔 질.
팔질, 팔질입니다.
<laughs>
팔질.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팔질.
네.
형님 몇 질이에요?
망한 팔질.
나도 한 여섯 일곱 질 되지?
여섯 일곱 질.
여섯 일곱 질.
예.
네.
가장 질수가 많은 우리 질복선님께서는 <laughs> 어?
네. <laughs> 아, 이게 우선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저는 다 장편은 아니었어요.
예.
우선 데뷔도 그 단행본이라고 하죠.
음, 음.
제가 로맨스도 써가지고 로맨스는 단행본 시장이 되게 활발해요. 그래서 단행본 그 화수로는 이십오 화, 오십 화짜리를 한 네 개 정도 썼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포함해서 팔 질
음.
어, 나도 완결을 못 쳐서 그렇지 그렇게 치면 나도 열 질 돼.
정도 됩니다. 아, 그쵸, 그쵸.
그렇게 치면 저도 한 오십 질 돼요.
그쵸, 예,
<laughs>
<laughs> 어, 근데 갑자기 궁금한 건데 한 권으로 완결을 치는 작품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도 한 권으로 완결을 치려고 뭐 플롯이나 계획을 짜고 시작한 글이야?
그쵸. 네네. 네. 네, 아예 그렇게 시작해요.
아, 처음부터.
네.
어. 그럼 한 권이 완결이면 유료 판매분이 어떻게 돼?
이십오 화 정도, 네. 단행본으로 해서 어, 이천오백 원에 팔려요.
아, 그, 아, 뭐, 아, 무료 부분이 아예 없구나.
네, 단행본은 한 방에 그 가격이 책정이 돼요. 네, 예, 없어요.
어, 개이득인데?
어, 근데 그 거의 프로모션도 많이 안 들어가고, 그렇게 따지면 무료 볼 수도 없으니까 좀
어.
그치.
유입도 잘 안 되고 계속 그 쓸려 내려간다고 그런 식으로 거의 한 일, 이 년 그렇게 쓸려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좀 판매하기가 어려움이 있네. 어.
예.
이름값이 있으시면 다른데, 네.
미친 듯이 팔리겠지만 우리
그,
네.
질복선 씨 거는 <laughs>
<laughs> 바로 그냥 올라가면 수수수수수 흘러 내려가고.
예.
아, 네.
오해하고 계시는데 지금 이 친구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우리 양복선 작가님 이제 여덟 질 내면서 이제 고충이 많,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엄청. 네, 그쵸. 네, 우선은 제가 잘 모르고 시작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이 시장을
그러니까 네, 진짜 딱 시작한 계기가 원래 제가 개그맨을 하려고 그러다가 딱 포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 안 되겠다 이 길 하고 대학도 개그맨과로 딱 나왔는데, 네, 저 이벤트과 나왔어요.
어, 아, 대학교까지 그렇게 나왔어?
레크레이션 해서 딱 해서 하다가 오디션 몇 번 떨어지고, 아, 너무 힘들다.
오.
그러니까 좋아하지만 이거를 내가 돈 못 벌면서 하진 못하겠다 하고 딱 포기했는데, 딱 그, 그날 아, 이제 뭐하고 살지 하고 있는데 그때 딱 네이버에 딱 메인에 웹소설 작가 월 오백 이게 떠 있는 거예요.
아, 네이버에.
어
네, 그게. 근데 네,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너무 희망만 줘.
어.
네, 그렇게 해서 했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만화 이런 걸 엄청 좋아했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럼 내가 좋아했던 만화 그 스토리를 글로 써보자 하고 그냥 하루를 썼어요. 근데 제가 이틀 밤을 샜어요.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 재밌어서 쓰는 게 재밌어서.
너무 재밌어 내가 쓰는데 정신 차리니까 이틀이 지나 있고,
오.
야, 몰입이 쩔었네.
어.
어, 이거면은 뭐 힘들고 괴롭고 돈 못 벌어도 재밌게 할 수 있겠다.
음, 음, 음.
어.
어, 이거는 돈이 없어도 내가 좀, 어, 견딜 수 있겠다 해서, 네, 그랬던
최소 생계만 보장되면.
음.
팔십만 원만 벌면 어, 나 이거 할 수 있다.
음.
네, 그게 딱 생겨서 이제 원고가 나왔잖아요.
음.
근데 이거를 정보가 없으니까 인터넷에서 엄청 찾아보다가 투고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이거를 진짜 제가 깡이 또 좋아요. 오십 군데를 돌렸어요. 모든 출판사에.
어, 아, 출판 다 돌렸구나.
이만 자 쓴 거를.
이만 쓴 거.
네, 이만 자 쓴
어.
오, 이틀 밤에 갑자기 시작한 걸.
거를 그냥. 그러니까 그, 예, 그 기본적인 그 출판사마다 기본적인 양식이 있어요.
오,
근데 그런 거 또 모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저 양복선입니다 하면서 지망생인데 뭐 지망생 단어도 몰랐어요.
오,
그냥 저 이렇게 글을 썼는데 한번 봐주세요 이러면서 다 넣었어요, 투고를. 그러니까 당연히 다 대차게 까이죠. 근데 한 이 주일인가 있다가 어느 출판사에 연락이 왔어요.
음.
오, 오.
재밌다고 뭐 계약하자고. 그때는 갑자기 어? 작가가 될 수 있나? 이래가지고 혼자 신나서 와 하고 덜컥 계약을 했어요.
검색하면 나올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네.
음, 음.
지금도 그 출판사랑은 잘 지내고 있어요.
아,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아, 좋은 출판사라고 하는 게.
아, 좋은 출판사예요.
어, 아, 네. 좋은 출판사로.
사랑해요.
<laughs>
<laughs> 아, 네.
그러면은 첫 작을 그 이만 자 쓴 걸로 책이 나왔어요?
네네, 데뷔는 했죠. 이제 네, 십이만 오만 오천 자까지 썼죠, 그걸.
아, 한 권짜리를.
오.
그걸 한 권으로 만들어서 이제 그 얘기가.
어.
근데 소재는 좀 좋았었어요. 지금 생각해도 현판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죽을, 어, 아, 남성향이긴 하죠.
남성향? 아, 여성향? 음.
그러니까 죽을 사람의 날짜가 보이는 거였거든요. 어,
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머리 위에 숫자
너의 죽는 날이 보여 뭐 이런 느낌인가?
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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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칠이 떠요. 그럼 이 사람은 칠 일에 죽어요.
어, 어,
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다섯 명 만나는 얘기예요.
어,
어, 딱
어.
어, 나 그런 드라마 본 것 같은데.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그게 잘 됐으면 그게 드라마가 됐을 수 있었을 텐데.
으악! 네.
여기서 궁금한 게 있다면 양복선 작가의 첫 작품의 계약금이라든가 이렇게 좀 공개가 가능하면.
네네네. 네. 아, 그럼요.
네.
근데 없었죠.
아, 계약금도 없었어?
계약금도 없었죠.
계약은 없었다.
네.
수익은 뭐 똑같이 칠 대 삼?
네, 칠 대 삼.
그럼 얼마나 들어왔어요? 본인이 삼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아, 그쵸.
네.
<laughs> 이 사람이.
아, 아니 그냥 혹시 몰라서.
<laughs> 그러니까, 예.
아, 그렇게까지 하진 않아. 어.
칠 대 삼 그대로였고, 그게 아마 리디에 풀렸어요.
네.
그 다음에 다른 데 다 유통되는데 프로모션을 한 개도 못 받았어요.
음, 아, 단권짜리니까.
그러니까 네,
예.
단권짜리.
해서 한 오십만 원 벌었나?
어, 그래도 벌었네요.
오, 오, 오.
네, 네.
얼마나 걸렸어요? 그 한 권 완성하는데?
저 한, 한 두 달?
아, 두 달.
오.
네네네.
아,
어, 엄청 길지도 않았네, 또.
네.
첫 작 치고는.
그래서 문제예요.
짧, 짧아서, 예.
예.
가능성을 봤거든.
어, 그치. 맛을 봤어.
음, 네.
어, 맛을 봤어.
음, 돈 맛을 본
아까
아, 네.
거야.
나랑 똑같은 거야.
아, 아, 근데 좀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맛을 봤어. 어,
그냥 재밌었어요. 되게
음.
어, 어, 재밌고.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희, 희망 고문이 시작된 거네.
어, 희망.
아, 예. 그때부터.
어.
어.
그때로 딱 회귀해야 돼요.
만약 회귀한다면, 회귀한다면 다시 글을 쓸 거예요?
<laughs> 예, 회귀해야 돼요. 예, 회귀요? 아, 그럼요. 회귀하면 무조건 써야 돼요.
회귀하면은 무조건 써야죠. 너무 쉬운데.
그, 지금이면 무조건이죠.
아, 그래? 그냥 비트코인 사고 주식 사면 안 돼?
아, 그쵸.
그니까 더 쉬운 거죠, 인생이.
그거 사고, 어, 좋아하는
내가 <laughs> 좋아하는 것만 하면 되잖아.
아, 돈, 아, 도- 아, 돈은 비트코인이랑 주식 사서
거 하고, 예, 예,
어, 그치.
벌고, 글은
어.
벌고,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예.
하고, 예.
어, 이제 두 번째 작품은, 응.
두 번째 작품은 이제 장편은 아니고 그냥 백 화짜리 하나 썼거든요.
어, 백 화짜리.
음.
백 화 판타지. 이천십칠 년도에. 그때도 그냥 좀 이번에 판타지 써볼까 해서 한 이십 화 정도 쓰다가 어 재밌네 해서 그거를 이제 또 출판사에 싹 투고한 거예요.
음.
음.
그 제가 그때 좀 진짜 바보 같았던 게 심사 넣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모든 유통사에 다 풀어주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독점이란 걸 몰랐어요.
음, 음.
망했죠. 네.
전에 첫 번째 작품 한 대랑 손절하고,
손절까진, 손절까진 아닌가?
자연스러운 이별? 어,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아, 아니다. 그 중간에 하나 있었어요.
아, 또 하나 또 있었어?
네, 단행본 하나. 진짜 짧은 거.
음. 음.
그건 이십오 화도 안 돼요.
음.
십, 십오 화짜리?
되게 이상한 케이스다.
네, 되게 신기하게 했어요.
<laughs> 어,
단행본으로 해서 더 그렇고, 그리고 이렇게 장편이라는 그 시스템을 잘 몰랐던 거죠.
음.
제일 큰 건 문피아를 몰랐던 거예요.
이천십칠 년에?
네.
와,
소설에 대한 기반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다 이거지.
네, 없어. 그냥 글만 쓴 거예요.
어, 글만 쓴 거.
그럼 보자. 이천십칠 년이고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삼 년이죠. 네.
지금 육 년?
십육 년도에 책은 처음 냈어요. 십육 년.
십육 년도에.
네.
음.
그러면 칠 년?
칠 년 정도.
칠 년 정도의 경력이 되신 거네요.
네.
음.
그, 그러면 두 번째 작품도 잘 안 됐으면은 나, 난 이게 난 그, 항상 이제 돈, 경제력 돈, 돈, 나 항상 그게 관심이 가거든.
시간, 시간이 많이 갔네요. 잘 안 됐죠. 똑같이. 네. 그것도 한 오십만 원? 아, 예.
본인은 금수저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알바하면서 했어요.
<laughs> 아, 알바. 어,
알바하면서
네.
그래.
어.
키즈 카페에서 애들 봤어요.
어, 그래?
네.
나 곧 나오는데 애 좀 봐줘.
아, 그럼요. 기저귀 하나는?
오십?
그리고 나는
<laughs> 개가능.
<laughs> 우리 팔찌를 하고 계신 질복선 씨는
네. 네.
어,
요즘에 힘든 점.
요즘에요.
네.
어, 요즘 힘들죠?
요즘에 힘든 점은 이제 터지지 않는 것과 성적.
음, 이렇게 팔찌 정도 했으면은 사실 아, 요번에는 대박 나겠지?
터져야 대박 나야 되는데, 대박 나야 되는데.
요번에는 대박 나겠지? 이런 마음이 솔직히 없을 수가 없어, 사람이.
네.
그치, 그치.
근데 매번 지금 실망을 겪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매번 실망했죠.
그거를 어, 본인이 생각하기에 어떤 점 때문에 그렇게 작품을 많이 썼는데 내 부족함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고민해 해봤을 거 아니야.
네. 어... 네. 근데 이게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프로모션을 처음 받은 게 제가 전 작품이 처음이었어요.
어, 그거를 어. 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제대로 어, 유료 작가 데뷔했다라고 생각하면은 또 지금 그렇게 어려운 상황은 아니에요.
음,
왜냐면은 이번이 두 번째 작품이고 첫 작도 그 지망생으로 치고 저번 거랑 이번 거 하면 저는 계속 발전하고 있고 수익이 그렇게 안 나온 것도 아니거든요. 생각하면은.
좋아요. 아니, 매 작품마다 성장하고
네.
그치.
있는데
네.
어, 성장하고 있지.
이게 대기만 성형인 거잖아요.
네.
어.
네.
전 이제부터 시작이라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서른네 살이 많다고 하면 많은데 저는 어?
음.
이제부터 나는 계속 여기서 자리 잘 잡아서 올라갈 수 있겠네.
그쵸.
네, 저는 그래서 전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글을 잘 쓰고. 약간 조금.
이게 다시 주제로 돌아와가지고 지금 우리가 어, 지망생분들한테 우리, 우리 이 세 작가는 이렇게 데뷔했고 이런 과정을 거쳤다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네.
음.
그, 그런 점에서 지금 이제 십칠 년, 아, 십육 년이라고 했으니까 칠 년의 경력이 있으신 우리 양복선 작가님은 총 금액 오천?
네네네. 안 돼요.
오천 안 돼요?
네.
아, 육 년 동안 번 게 오천이 안 돼?
네.
그러니까 연봉, 연봉 천만 원 정도 수준의 삶에 내가 만족할 자신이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네.
그치.
그러니까
지망생분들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치. 근데
사 년 동안은 거의 천만 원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복선이가 진짜 특이한 경우가 아니야.
음.
넌 근데 글을 정말 사랑하는구나.
예, 이거는
네, 엄청 좋아해요.
어.
찐사랑이기 때문에
찐사랑이네.
네.
이 정도 노력과 근면 성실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짝사랑이잖아 아직까지는.
어, 언젠간 돼요.
글이 글은 너를 아, 아 그래.
네. 공격?
어.
<laughs>
저 모르게 습관적으로 짝사랑은 실패하잖아 이런 말 할 뻔하다가 지금 가렸습니다.
어.
네.
나중에 보자.
<laughs>
근데 이번 작품은 잘, 어, 이번 작품은 잘 되고 있으니까.
<laughs> 나 대박난 보자. 네, 나 나쁘게 된 거 아니니까.
아, 그쵸.
어.
예.
그러면은 우리 팔질 양복선 작가님의 <laughs> 에스엑스급 귀환자 학교 가다가 최고의 아웃풋인데 요거를 데뷔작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생각하는 거죠.
어.
처음으로 이제 수익이 나왔다? 제대로 된?
음, 음.
처음으로 쓴 장편 소설이야?
이백 화 넘은 건 처음이죠.
이백 화 넘은 건 처음이고.
네.
저는 그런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지금 우리가 수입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대충 뭐 연봉이 천만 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원래대로는 이 저 데뷔작으로 확 번 금액이고 그 전에는 아예 수익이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네, 그쵸.
그럼 겸업을 하시면서 어떻게 생계 유지를 하면서 글을 썼는지.
아.